문제는 도형의 자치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laughs> 기역부터 보게 되면 이제 OA, OB가 이렇게 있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OA 이렇게 OB가 있는데 S 더하기 T가 1이 되면 이것은 내분한 점들을 총 다 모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선분 위의 길이가 될 수 있습니다. AB의 선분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현재 맞습니다. 니은은 이제 S 더하기 2T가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S의 OA 벡터가 되겠고요. 이제 플러스 2T로 해주면 2분의 1의 OB 벡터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이것이 현재 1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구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OA 하고요. OB의 절반이 되겠죠. 절반 OB. 그래서 이것은 이거 A가 되고 이거 B가 되게 되면 2분의 OB 이 길이가 되겠죠. 이 길이. 이 길이를 B-라고 되게 되면 이 길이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AB 길이보다 더 당연히 짧겠죠. 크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은 현재 틀렸습니다. 더 짧습니다. S 더하기 2t가 1보다 작거나 같다의 이제 이 부분 되겠죠. 이 부분. 이 부분이 되는데 이것이 이 OAB를 포함한다 아니죠? 이것이 더 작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틀렸네요. 작거나 같다는 것은 이 아래쪽에 있는 면적이 되는 삼각형 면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틀렸습니다. 정답은 1번만 되겠습니다.